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현 시점에서 세계 최대 화제가 되고 있는 미국발 관세 전쟁, 이게 지금 top 뉴스 중에 top 뉴스가 되겠죠. 거의 모든 나라에서 주요 뉴스로 다루고 있고 그걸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몇 달째 계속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관세 전쟁의 이제 결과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1라운드 정도 끝났고요. 2라운드가 진짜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한국도 물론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나기 전엔 끝이 아니다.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나와 있는 중간 평가를 이제 보시면요. 이번 이 관세 전쟁의 승자는 어딘가? 승리한 나라가 어딘가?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상당히 큰 승리를 거둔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물론 최종적으로는 또 가봐야 됩니다만 관세라고 하는 것이 이제 두 가지 측면이 있거든요. 돈을 이제 벌어들인다라는 측면도 있지만 미국 국민들에게 그만큼 또 부담을 지어주는 그런 일이라, 그리고 이 보호무역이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끝까지 유지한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보호무역이 사실은 세계 무역에 해가 되는 경우가 더 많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지금 취하고 있는 이런 관세 정책은 극단적 보호무역주의, 미국 우선주의거든요. 근데 과연 이게 끝까지 이제 통할 것인가라는 것은 경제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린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뉴스를 쭉 보시면요. 헤드라인을 제가 한번 읽어 드릴게요. 여기 말고 제가 구글 중심으로 헤드라인을 쭉 이렇게 한번 읽어보면요. 관세 협상 성적표, 영국과 중국은 A-. 놀랍게도 중국이 A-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중앙일보 기사 얼마 전에 나온 건데요. 유럽연합이 B 플러스, EU 말이죠. 캐나다가 B, 일본 같은 경우는 B로 나와 있네요. B. 캐나다도 B, 인도가 B 마이너스, 브라질은 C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국은 어디에 되느냐? 일본하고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를 비교해 보면요. 일본하고 거의 비슷한 조건으로 지금 1차 관세 협정을 체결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일본보다는 좀 더 좋은 조건이라 해야 되는데 거의 같은 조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본의 B도 안 되는 B 마이너스 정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기사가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69개국 관세 협상 성적표, 트럼프가 승리자다. 기업 공급망을 재검토하면서 이게 세계의 기업 공급망을 재편하는 과정에 있죠. 그리고 미국으로 많은 기업들이 이제 몰려갈 겁니다. 우리나라 현대자동차, 뭐 삼성, 뭐 이런 어떤 대기업들도요, 미국으로 이제 많이 갑니다. 대한민국의 노조들 이제 세상 끝납니다. 이제 이런 식이면 말이죠.
자, 외신에서 통상적으로 이제 이렇게 소개하는 내용을 보게 되면 69개국 통상협상의 승자는 트럼프다. 협박 전략 극적으로 성공하고 있다. 이게 사실은 확률이 높지 않은 어떤 카드인데 트럼프이기 때문에 성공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다른 만일의 대통령 가령 바이든이라든가 클린턴이라든가 오바마 같은 사람은 이런 전략을 절대로 펼칠 수 없다라는 거죠. 오직 트럼프만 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걸 하자면 그야말로 눈도 하나 깜짝하지 않고 밀어붙일 수 있는 뚝심이 필요한데 트럼프에게는 그게 있다라는 거죠. 어쨌거나 이게 극적으로 통하고 있다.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시안 미국 상호관세 협상 성적표, 베트남이 20%, 라오스가 40% 이런 식으로 나오는 기사가 얼마 전에 나왔습니다. 이걸로 인해서요, 웃고 울고 희비가 갈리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태국 교전 중 트럼프 압박에 의해 가지고 휴전이 지금 성립되고 전쟁이 끝났죠. 그러면서 36% 관세를 19%로 낮춰주는 그런 선심도 베풀었습니다. 자, 미얀마 같은 경우에는 40% 인데 되레 국가로 인정해 주어서 트럼프에게 감사하다라는 충격적인 그런 어떤 이야기도 있습니다. <laughs> 그야말로요. 미얀마 같은 나라는 외국과 특히 미국과 교역 규모가 크지 않고 그래서 관세 이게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나라들은요, 다 친중 국가들이죠. 친중 국가들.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가 고율의 관세를 매겼는데 오히려 이제 미얀마 같은 경우에는 높은 관세가 오히려 고맙다 뭐 이러고 있으니까 그것도 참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그리고 미국 동맹국들 관세 성적표를 살펴보면요, 멕시코가 최대 수혜다 이런 어떤 언급이 있긴 있는데 이것도 조금 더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그리고 EU가 15%로 낮췄다라고 하지만 대규모 투자를 또 해야 되고 엄청난 뭐 천문학적인 돈을 미국에다가 뿌려야 됩니다. 그리고 시장을 또 개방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많은 공장을 미국에다가 지어야 됩니다. 근데 영국은 첫 협상으로 10% 수혜국이 됐는데 이거는 전략적 배려로 보입니다. 영국도 요즘은 반미가 굉장히 강해요. 트럼프를 세계 경제, 세계 무역 질서를 해치는 사람으로 본다. 세계 평화를 해치는 사람으로 본다라는 그런 여론조사 결과가 영국에서도 나왔더라고요. 한 70% 국민들이, 영국의 70% 국민들이 트럼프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또 정부 자체도요, 노동당 정부고, 그리고 트럼프와는 악의가 좀 안 맞는데도 불구하고 영국에 대해서만큼은 그래도 특별 대우를 해주는 거죠. 미국은 기본 전략이 대외 전략에 있어서 기본 축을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영국, 호주, 원래는 캐나다도 이제 포함이 되고요. 일본도 포함이 됩니다. 이런 나라들과 완전히 하나가 되는 그런 그 일종의 동맹체제를, 연합 동맹체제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기에 대한 배려다 이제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그렇지만 실제 영국은요, 10%로 인해서 제일 성적표가 좋은 것 같아도 그 내부에서는 이것도 사실 좋은 거 아니다, 0%라야 된다라는 그런 내부 국내 여론 때문에 트럼프에 대한 비판이, 비난이 쏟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멕시코는 90일 관세 유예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리를 지금 챙기고 있는데, 그래서 협상 여하에 따라서 멕시코가 A급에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중국보다 높은 35%, 협상 결렬된 인도는 25%. 근데 그 인도가 25%였는데 최근에 와서 또다시 올려버렸죠. 그 중국과의 관계도 고려하고 러시아와 관계도 고려하고 전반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고도의 전략적 어떤 결정을 했는데요. 50% 관세 폭탄을 던져버렸죠. 완전히 그냥 인도는 발칵 뒤집힌 상황입니다. 그래서 모디 총리가 긴급하게 트럼프에게 뭐 요청도 하고 그랬지만 지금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으로 날아가가지고 시진핑하고 지금 뭐 둘이 또 만나가지고 뭐 짝짝꿍을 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세계 최대 인구 대국이죠, 두 나라. 두 나라 다 합치면 거의 30억 아닙니까? 그런 힘으로 또 트럼프와 맞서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도 있는데, 최근에 나온 인도 관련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트럼프 관세 압박 맞서려 인도 총리 앙숙 중국 찾는다, 뭐 이런 이야기들, 미국의 50% 관세 폭탄, 동병상련 브라질 인도 정상 간에 통화를 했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미국과 인도 관세 전쟁에 20년 우방관계 흔들리고 있다. 무역협상 타결 불투명하다, 이런 뉴스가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50% 미국 관세 맞은 브라질 인도 정상 통화하면서 도전에 함께 대응하자. 여기에 중국을 끌어들여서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 1, 2, 그리고 이 브라질 인구도 2억이 넘거든요. 굉장히 많은 인구 대국인데 이런 나라들이 지금 속속 반미 대열에 이제 이렇게 들어서서 힘을 합칠 가능성도 있다. 거기에 러시아라든가 뭐 이런 나라까지 포함이 되면 그야말로 거대한 세계 양분화가 진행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자, 아무튼 이런 상황 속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 특유의 기질 앞세워 가지고요, 해볼 테면 해봐, 이런 식으로 뭐 완전히 더 강한 강수를 갖고 계속해서 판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중국보다는 인도를 조금 더 쉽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인도에게 그렇게 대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각종 뉴스에 다 나오고 있죠. 모디 총리하고는 벌써 만난 적도 있는데 말이죠. 자, 아무튼 트럼프 대통령은 인도에게 말이죠, 50% 올렸는데 100% 넘는 관세를 때릴 수도 있다라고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로부터 기름, 에너지 이런 거 사지 마. 가스 이런 거 들여오지 마. 전쟁을 끝내야 돼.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야 돼. 뭐 이런 어떤 그것도 있지만 다목적 포석이죠. 인도를 길들이려고 한다. 중국 쪽으로 지금 붙지 못하게 하는 그런 어떤 의도도 있고, 그래서 나중에 극적으로 관세를 깎아주면서 인도와 관계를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면서 중국을 고립시키는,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는 기막힌 어떤 대반전 드라마를 지금 쓰고 있다. 이런 평가도 그런 분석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뭐 이런 여러 가지 헤드라인들이 있습니다. 이런 헤드라인을 보면서 진짜로 지금 관세 협상을 잘하는 나라가 어디냐라는 겁니다. 관세 협상을. 자, 이렇게 쭉 보시면 뭐 수없이 많은 이런 뉴스가 나오죠. 예. 그런데 이 트럼프는요, 1기 때 트럼프하고 2기 때 트럼프가 조금 다릅니다. 1기 때 트럼프를 보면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화면에 비친 사람들 대부분 다 사라지고 없죠. 여기 얼굴이 조금만 나와 있는데 마크롱만 여기 지금 살아 있고요. 대부분은 지금 권좌에서 물러갔거나 이미 타계한 사람들, 세상을 떠난 사람들이죠. 이 볼턴도 지금은 트럼프 옆에 없고요. 코수염, 흰 코수염 말이죠. 아베 총리는 벌써 저 세상으로 갔고, 여기 앙겔라 메르켈도 지금은 야인이고요. 여기 이제 마크롱만 보이네요. 여기 읽어보면 2018년 6월 캐나다에서 열린 주요 7개국 G7 정상회의, 묘하잖아요. 이번에 재선하고도 또 캐나다에서 G7을 했지 않습니까? 이게 이상한 인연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당시도 집권 초기였거든요. 당시 앙겔라 메르켈 전 독일 총리가 탁자를 짚고 팔짱을 끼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마주보고 있다. 서로 지금 냉랭한 관계야. 이때도 왜 그런가 하면 이 보호무역 때문에 그래요. 트럼프가 이때도 보호무역 정책을 펼치고 있었거든. 그걸 꺼내고 지금 밀어붙이고 있었는데, 지금처럼 관세 전쟁으로 불릴 정도는 아닌데, 어쨌거나 이때도 말이죠. 유럽하고도 굉장히 불편했는데, 다만 관계가 좋았던 나라가 이 아베의 일본과는 관계가 굉장히 좋았죠. 영혼의 파트너다 할 정도로 너무도 관계가 좋았죠. 그래서 아베 총리가 피격당해서 세상을 떠났을 때 가장 슬퍼한 정치인이 바로 이 트럼프라 그러죠. 그야말로 자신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친구를 잃었다라면서 너무도 애통해했습니다. 요즘도 가끔 아베 이야기를 한다 그러죠. 얼마 전에는 아베 미망인을 또 초대해가지고 뭔가 또 시간을 가졌더라고요. 그 정도로 아베에 대한 존경심까지도 갖고 있다라고 할 정도죠. 우리나라에도 사실 그런 정치인이 지금 필요한데 이재명은 완전히 그것과는 반대 아닙니까? 자, 여기 이 사진 한 장에서 많은 것을 보여주는데, 메르켈이 독일이고 여기 트럼프도 그 조상은 독일계거든요. 독일계. 자신의 할아버지가 그 독일에서 떠나온 이민 세대죠. 이제 얼굴도 뭐 독일계처럼 생겨 있습니다. 이 트럼프는. 자, 메르켈하고 한때 이렇게 불편한 그런 관계가 있었고요.
자, 이거는 이제 트럼프 2기 때입니다. 여기 또한 G7 정상들이 캐나다 엘버타주, 자, 캐네네스키스, 캐나다 엘버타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세계를 움직이는 일곱 나라, 그리고 EU 이렇게 여덟 개가 되겠죠. 우리나라가 언젠가 여기에 이제 정식 멤버로 들어가야 됩니다. 충분히 그렇게 할 수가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이 민주화 세력이라는 이름으로 들어온 이 좌진영 있잖아요. 저들이라는 존재가 없었더라면 저는 오래전에 우리나라가 여기 G7에 들어갔다라고 봅니다. 지금보다 훨씬 발전했을 거예요. 1인당 GDP도 한 5만 불 정도 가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사실상 영국, 프랑스를 추월했거나 그 정도 거의 대등한 수준에 갔다라고 저는 보는데, 오히려 이 민주화 세력들이 들어오면서 나라 발전이 이제 지체되고 국민 소득도 떨어지고 국민 행복 지수도 더 떨어졌다라고 봅니다. 논란과 분란과 내전만 계속 일어나는 거죠. 저들이 그동안 우리나라에 끼친 영향력 너무도 미화되고 좋은 이야기만 가져갔죠. 전부. 뭐 인권, 평화, 뭐 민주, 뭐 등등 해서 좋은 거 다 가져갔습니다. 근데 따지고 보면 그게 전부 다 위선, 내로남불, 거짓말도 많고 조작, 왜곡, 날조, 선동 이런 것을 갖고 정치를 하는 세력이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들이 등장하면서 뭐 노조가 힘이 너무 세졌고 등등등 해서 국가 발전에 이루었다, 뭐 여러 가지 유익한 점이 있었다라고 보기 힘듭니다. 자, 그것이 트럼프로 인해서 말이죠. 그 민낯이, 그 폐해가 드러나고 있는 것이다. 이래 볼 수가 있겠죠. 자, 트럼프가 이번에 두 번째 더 이상 임기가 없잖아요. 1기 때는 다음에 또 하면 되지. 재선해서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다소 약간 느슨했어요. 근데 이제는 뒤가 없잖아. 여기가 마지막이거든. 트럼프가 이렇게 관세 전쟁을 세게 벌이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자, 현재 외신에서 전하는 그리고 이제 세계 이제 각국에서 이렇게 평가하는 통상 협상의 승리자들 과연 누구일까? 여기에 대한 성적표는 정말 알기 힘듭니다만 일단은 제가 이 전문가들의 결론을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영국이 A-, 중국이 A-입니다. 중국이 A-인 이유는 중국은 무릎을 굽히지 않고 미국과 지금 맞서고 있거든요. 희토류라든가 등등 중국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수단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트럼프의 목을 겨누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들이 미국으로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데 미국 소비자들이 사용하는 일상생활 용품들은 대부분 또 중국산이 많아요. 아니면 중국 관련된 그런 나라에서 생산한 것들이 우회 수출 방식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라 중국은 미국에 맞설 수 있는 유일한 나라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실제 또 그거는 일반 전문가들은 또 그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뭐 100% 넘는 그런 50% 넘는 그런 엄청난 관세를 때린 뭐 상황이었지만 그걸 또 낮춰버렸잖아요. 그걸 한꺼번에 또 100% 이상 또 낮추고 막 이런 일이 뭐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지금 계속해서 전투 중에 있다, 전쟁 중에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래서 지금 세계 전문가들이 무역 협상의 최종 끝판왕급 이제 싸움이 바로 이건데 마지막에 이제 결정이 된다라고 보고요. 지금 상당한 기간 유예를 지금 해놓고 있습니다. 중국에 대해서만큼은. 그래서 양국이 서로 다 만족하는 결과를 주지 않겠나 뭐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우파 유튜브 같은 데서는 중국이 일방적으로 당하는 걸 지금 기대하고 있죠. 그렇지만 그런 기대도 있지만 일반적인 전망은 중국과 미국이 서로 어느 정도 만족하는 선에서 서로 멈출 것이다라는 게 더 이제 유력한 전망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쨌거나 영국과 중국이 제일 지금 관세 협상이 잘 된 것으로, 잘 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고 2라운드가 있어요. 자, 2라운드에서 과연 트럼프가 어떤 칼을 뽑느냐, 아니면 완화책으로 가느냐, 아니면 더 강경한 어떤 정책을 펼치느냐, 여기에 따라서 또 새로운 완전히 다른 뭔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EU 같은 경우는 B 플러스, 일본은 B, 캐나다는 B, 인도는 B 마이너스, 브라질은 C 플러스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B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일본보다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0%를 뭐 <clears throat> 일본과 똑같은 15%가 됐기 때문에 일본은 원래 관세가 좀 있었거든요. 훨씬 못했다라고 보는 거죠. 일본이 B면 우리는 C, 브라질보다는 조금 낫겠죠. 브라질은 50%니까 B 정도, B 마이너스가 아니고 C 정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야말로 이재명이 나라를 말아먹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앞으로 이거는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참고로요, 이걸 이야기하고 끝내겠습니다. 미국이 무역 적자를 보는 나라, 이걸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한국, 일본, 유럽연합을 포함한 40개국에 15% 관세를 일단 부과를 했었죠. 그런데 여기엔 레소토라는 작은 나라가 있습니다. 말라위 같은 이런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 짐바브웨 등 미국과 교역이 거의 없는 상당수 아프리카 국가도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시리아, 중동에 있는 시리아 41%, 라오스, 미얀마 40%, 스위스 39%. 스위스 같은 경우는 대통령하고 서로 대통령끼리 통화를 하고 난 직후에 트럼프가 원래 스위스 관세보다도 훨씬 높은 39%를 때려버렸죠. 자, 이라크, 세르비아 35%를 비롯해 남아공 30, 인도 25인데 이것도 이제 올라갔습니다. 대만, 베트남 20% 등. 베트남 같은 경우 20%는 어느 정도 만족하는 수준이다라고 하는데, 대만이 이렇게 되는 것은 그 반도체, 특히 TSMC를 중심으로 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전략적 어떤 그 중요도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 뭐 여러 가지 어떤 조치를 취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최근에 또 나온 뉴스를 보게 되면 TSMC 트럼프 정부 반도체 100% 관세 면제 또 이런 뉴스가 나왔었죠. 이거는 왜 그런가 하면은 TSMC가 최근에 미국 안에 거대 공장을 자, 짓고 거기서 생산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이 있습니다. 그걸 약속하면서 TSMC에 관해서는 또 이런 식으로 관세 면제를 해준다라는 게 있습니다. 자, 아무튼 대만이 미국과 상호관세 20%, 농수산업 분야 등에 큰 영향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기사들도 있네요. 자, 그 밖에 협박을 사실 많이 했죠. 대만에 대해서도. 대만이 왜 그런가 하면은 미국에 대해서 많은 무역 흑자를 내는 나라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뭐 30%를 올린다 이런 말도 있었는데 어쨌거나 지금 봐서는 20%로 가면서 TSMC를 별도 관리하는 그런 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나라들은 15%를 초과하는 고율 관세를 부과했는데 미국과의 협상에 난항을 겪거나 트럼프의 분노를 산 국가들이죠. 특히 대만 같은 경우에는 중국하고도 거래를 많이 하거든. 여기는요, 정치 군사적으로는 중국하고 대립하는 것 같아도 무역, 경제 쪽으로는 거의 한 나라나 다름없어요. 중국도 대만에 대해서는 그 내국으로 취급해가지고 관세가 뭐 없습니다. 그리고 아주 그냥 제일 좋은 조건으로 대만 제품을 특별히 이제 받아들이죠. 이제 그걸 트럼프가 문제 삼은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영국, 브라질, 포클랜드 섬 등 미국이 무역 흑자를 내는 나라에도 기본적으로 10% 관세율을 부과했습니다. 이 중에 브라질은 별도 행정명령을 통해 40%포인트의 추가 관세 부과해가지고 전체 50%, 다만 브라질산 오렌지 등 미국 소비자 물가에 타격을 줄 수 있는 민감 품목은 제외했다라고 하죠. 예, 영국 BBC 같은 데서는 이것을 보고 무역보다는 정치적 보복에 더 가깝다 그럴 겁니다. 현재 룰라를 인정하지 않죠. 자, 아무튼 이걸 놓고요, 트럼프의 진짜 뭐 의도가 뭐냐, 어떤 원칙을 갖고 지금 이런 것을 하느냐라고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트럼프는 두 가지 다 갖고 있죠. 정치, 군사, 안보적 이유로 하나를 또 이렇게 갖고 있고요. 순수하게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관세 전쟁을 벌이는 두 가지 트랙을 갖고 있죠. 우리나라는 두 가지에 다 해당될 것 같습니다. 브라질이 그렇고요. 중국이 또 그런 케이스인데 과연 어떤 결론을 내릴지 이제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